은정은 거울 앞에서 입술을 들어 올리고 잇몸을 살폈다. 붉게 부어오른 잇몸 사이로 피가 배어났다. 칫솔질만 해도 아프고 차가운 물을 마시면 찌릿한 통증이 올라왔다. 이틀 전부터였다. 처음엔 그냥 지나가겠지 싶었는데 점점 심해졌다. 카페 일은 바빴다. 오픈한 지 일 년, 이제 막 단골 손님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오전부터 저녁까지 쉴 틈이 없었다. 하지만 통증은 참을 수 없는 지경이 됐다. 은정은 핸드폰을 꺼내 검색했다. 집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치과가 하나 보였다. 리뷰를 읽어보니 한 달 전에 새로 오픈했다는 곳이었다. 전화를 걸었다. 친절한 목소리가 받았다. 네, 스마일 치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잇몸이 아파서요. 오늘 진료 가능할까요?
잠시만요. 네, 오후 세 시에 가능하세요? 은정은 시계를 봤다. 지금이 오전 열한 시. 점심시간 지나면 딱 맞겠다.
네, 괜찮아요.
예약을 마치고 전화를 끊었다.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렸다. 병원 가는 게 이렇게 떨린 적이 있었나? 은정은 고개를 저었다. 그냥 통증 때문에 긴장하는 거겠지. 오후 두 시 오십 분 은정은 치과 앞에 섰다. 유리문 너머로 깨끗한 대기실이 보였다. 흰색 벽에 회색 소파, 구석에 놓인 작은 화분. 소독약 냄새 대신 은은한 아로마 향이 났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젊은 간호사가 미소 지으며 맞았다. 예약하신 이은정 씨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대기실 소파에 앉았다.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만 조용히 들렸다. 은정은 가방에서 손거울을 꺼내 다시 한번 잇몸을 확인했다. 여전히 붉고 부어 있었다. 이은정 환자분 들어오세요. 간호사가 이름을 불렀다. 은정은 일어나 진료실로 들어갔다. 하얀 진료 의자가 놓여 있고 그 옆에 키 큰 남자가 서 있었다. 육십 전후로 보이는 나이 하지만 자세가 곧고 어깨가 넓었다. 회색 머리가 단정하게 정돈돼 있었고 검은색 뿔테 안경 너머로 따뜻한 눈빛이 보였다.
안녕하세요. 원장 최진호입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목소리가 차분했다. 은정은 진료 의자에 앉았다. 의자가 천천히 뒤로 눕혀졌다. 천장의 조명이 눈부셨다.
어디가 불편하세요?
잇몸이요. 이틀 전부터 아프고 피도 나고.
네, 한번 볼게요. 입 크게 벌려주시겠어요?
진호가 가까이 다가왔다. 소독 장갑을 낀 손이 조심스럽게 은정의 입안을 살폈다. 거울 같은 도구로 이곳저곳을 확인하는 동안 은정은 긴장으로 주먹을 꽉 쥐고 있었다.
아프면 손 들어주세요. 제가 멈출게요.
그 말이 은정을 안심시켰다. 진호는 천천히 세심하게 검사했다.
도구가 닿을 때마다 찌릿한 통증이 왔지만 참을만 했다.
다 봤습니다. 입 닫으셔도 돼요.
은정이 입을 다물자 진호는 의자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은정과 눈을 마주보고 설명했다.
잇몸에 염증이 있어요. 스케일링을 오래 안 하신 것 같은데 치석이 많이 쌓여서 잇몸이 약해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오늘 기본 검사하고 염증 부위 소독했어요. 며칠 후에 다시 오셔서 스케일링하고 그 다음엔 잇몸 치료를 몇 차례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 번 와야 하나요?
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서요. 하지만 제대로 치료하면 금방 좋아질 거예요.
진호가 미소 지었다. 은정은 그제야 긴장이 풀렸다. 이상하게 이 사람 앞에선 말하기가 편했다.
그럼 다음 예약은 언제가 좋을까요? 이틀 뒤 같은 시간은 어떠세요?
좋아요.
진료실을 나오며 은정은 뒤를 돌아봤다. 진호는 다음 환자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의 움직임이 차분하고 안정적이었다. 은정은 왠지 모를 안도감을 느끼며 치과를 나섰다. 카페로 돌아가는 길 은정은 볼에 손을 대봤다. 아직 마취 기운이 남아있어 감각이 둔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묘하게 따뜻했다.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신경 쓰임을 받은 기분이었다. 이틀 뒤 은정은 다시 치과를 찾았다. 이번엔 긴장보다 기대감이 컸다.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진료실 문이 열리고 진호가 나왔다. 이은정 환자분. 은정은 일어나 들어갔다. 진호는 어제와 똑같은 자리에 서 있었다. 하지만 오늘은 밝은 회색 스웨터를 입고 있었다. 하얀 가운 아래로 보이는 스웨터가 그를 더 부드러워 보이게 했다.
오늘은 스케일링 할 거예요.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참기 힘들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진호의 목소리엔 걱정이 묻어 있었다. 은정은 고개를 끄덕이고 의자에 누웠다. 스케일링이 시작됐다. 기계 소리와 함께 날카로운 진동이 이에 전해졌다. 은정은 눈을 질끈 감았다. 손에 힘이 들어갔다.
괜찮으세요? 물 좀 뱉으세요.
진호가 잠시 멈추고 컵을 건넸다. 은정이 물로 입을 헹구는 동안 그는 휴지로 은정의 입가를 닦아줬다. 그 손길이 조심스러웠다.
조금만 더 하면 돼요. 힘내세요.
그 말에 은정은 다시 입을 벌렸다. 진호는 천천히 아주 조심스럽게 치석을 제거했다. 은정은 그의 집중한 표정을 천장 거울로 흘끗 봤다. 눈썹이 살짝 찌푸려져 있었고 입술은 얇게 다물어져 있었다. 스케일링이 끝났다. 은정은 입을 헹구고 의자에서 일어났다. 입안이 개운했다. 혀로 이를 훑어보니 매끄러웠다.
많이 불편하셨죠?
진호가 물었다. 은정은 고개를 저었다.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다행이네요. 그런데 카페 일이 많이 바쁘세요? 손에 화상 자국이 있던데.
은정은 자신도 모르게 손등을 봤다. 며칠 전 커피 머신에 데인 작은 흔적이 있었다. 그걸 알아봤다니.
아, 이거요? 일하다 보면 가끔 그래요.
조심하세요. 화상은 흉터 남기 쉬우니까.
그 말이 은정의 가슴에 스며들었다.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이렇게 따뜻한 거였나?
네, 조심할게요.
다음엔 잇몸 치료 시작할게요. 사흘 후에 오세요.
은정은 치과를 나서며 손등을 다시 봤다. 작은 화상 자국이 새삼스럽게 느껴졌다. 누군가 자신을 유심히 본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 보였다. 사흘 뒤 은정은 또 치과를 찾았다. 이번엔 잇몸 깊숙한 곳을 치료한다고 했다. 마취 주사를 맞았다. 바늘이 들어갈 때 움찔했지만 진호는 은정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금방 끝나요. 조금만 참으세요.
마취가 되자 감각이 사라졌다. 진호는 잇몸 깊숙이 기구를 넣어 염증 부위를 긁어냈다. 통증은 없었지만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입안 가득했다.
피가 좀 나는데 정상이에요. 걱정 마세요.
진호가 말했다. 은정은 천장만 바라봤다. 조명이 너무 밝아서 눈이 부셨다.
다 했어요. 오늘 저녁엔 뜨겁거나 딱딱한 음식은 피하세요.
네.
은정이 의자에서 일어나는데 갑자기 어지러웠다. 진호가 재빨리 은정의 팔을 잡았다.
천천히 일어나세요. 마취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은정은 잠시 그 자리에 서서 숨을 고르다 고개를 들었다. 진호와 눈이 마주쳤다. 그의 눈에 걱정이 가득했다.
괜찮으세요?
네, 이젠 괜찮아요.
진료실 밖에서 좀 앉아 계세요. 완전히 괜찮아지면 가시고요.
은정은 대기실 소파에 앉았다. 간호사가 물을 가져다 줬다. 천천히 물을 마시는데 진료실 문이 열리고 진호가 나왔다. 그는 은정 옆에 앉았다.
많이 놀라셨죠?
아니에요. 제가 원래 이래요. 주사만 맞으면.
그럼 다음부턴 제가 더 신경 쓸게요.
진호가 미소 지었다. 은정도 따라 웃었다. 두 사람은 잠시 말없이 앉아 있었다. 대기실 창문으로 겨울 햇살이 들어왔다.
카페는 몇 시에 여세요?
진호가 물었다.
아침 여덟 시요.
일찍이네요. 그럼 새벽에 출근하시겠어요?
네, 일곱 시쯤 가요. 준비할 게 많아서.
힘드시겠어요?
괜찮아요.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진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은정은 그의 옆모습을 봤다. 곧은 코, 단정한 턱선. 육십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정돈된 인상이었다.
이제 괜찮으세요? 집까지 택시 불러드릴까요?
아니에요. 걸어갈게요. 가까워요.
은정은 일어났다. 진호도 따라 일어서며 문까지 배웅했다.
조심히 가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엔 죽 같은 거 드세요.
네, 그럴게요.
치과를 나서며 은정은 뒤를 돌아봤다. 진호는 여전히 문 앞에 서서 손을 흔들고 있었다. 은정도 손을 흔들었다. 카페로 돌아가는 길, 은정은 입안에 이상한 감각을 느끼며 걸었다. 마취가 풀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강렬한 건 가슴속 따스함이었다. 진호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조심히 가세요.
그날 밤 은정은 죽을 끓여 먹으며 생각했다. 언제부터였을까? 치과 가는 게 이렇게 기다려진 게. 일주일이 지났다. 은정은 다음 치료 날짜를 손꼽아 기다렸다. 목요일 오후 세 시. 그날 카페는 특히 바빴다. 단골 손님이 친구들을 데려와서 테이블이 꽉 찼다. 은정은 커피를 내리고 케이크를 자르고 계산을 하느라 정신없었다. 시계를 보니 두 시 사십 분. 은정은 아르바이트생에게 카페를 맡기고 서둘러 나왔다. 치과까지 걸어서 십 분. 숨을 헐떡이며 치과 문을 열었다.
안녕하세요. 이은정 환자분이시죠?
간호사가 반갑게 맞았다. 은정은 숨을 고르며 고개를 끄덕였다.
예약 확인 좀 할게요.
간호사가 컴퓨터를 봤다. 그러더니 표정이 굳었다.
저기 환자분. 예약이 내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은정은 귀를 의심했다.
오늘이 목요일 맞죠? 제가 분명 목요일 세 시로 예약했는데요.
간호사가 다시 확인했다. 그리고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죄송해요. 제가 입력을 잘못한 것 같아요. 금요일 세 시로 되어 있어요.
은정은 할 말을 잃었다. 카페 일을 미루고 아르바이트생에게 부탁하고 급하게 달려왔는데 가슴이 텅 빈 것 같았다.
그럼 오늘은 진료를 못 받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예약이 꽉 차서.
그때 진료실 문이 열렸다. 진호가 나왔다.
무슨 일이에요?
간호사가 상황을 설명했다. 진호는 은정을 봤다. 은정의 얼굴에서 실망을 읽은 듯 했다.
제 실수예요. 죄송합니다.
진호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리고 컴퓨터를 봤다.
지금 다음 환자 오기까지 삼십 분 남았네요. 제가 빨리 해드릴게요. 들어오세요.
하지만
괜찮아요. 환자분이 바쁜 시간 쪼개서 오셨는데 제가 그냥 보낼 순 없죠.
은정은 고마움의 말이 나오지 않았다. 진료실로 들어가 의자에 앉았다. 진호는 평소보다 빠르게 준비했다.
오늘은 간단하게 소독하고 다음 치료 계획 세울게요.
진호의 손이 평소보다 빨랐지만 여전히 세심했다. 은정의 잇몸 상태를 확인하고 약을 바르고 설명했다.
많이 좋아졌어요. 다음엔 마지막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원장님이 시간 내주셔서.
당연한 일 했을 뿐이에요. 저희 실수인데요.
진호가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 속엔 미안함이 가득했다. 치료가 끝나고 은정은 일어났다. 진호가 문까지 따라왔다.
정말 죄송해요. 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제가 직접 확인할게요.
괜찮아요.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진호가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다.
혹시 괜찮으시면 다음 진료 후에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려도 될까요? 사과의 의미로.
은정은 깜짝 놀랐다. 가슴이 쿵쿵 뛰었다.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어요. 정말로.
저도 커피 좋아해서요. 환자분 카페가 어딘지 여쭤봐도 될까요?
은정은 명함을 꺼냈다. 진호가 받아들며 읽었다.
은정의 오후. 좋은 이름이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조심히 가세요.
치과를 나서며 은정은 가슴을 쓸어내렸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숨이 찼다. 예약 실수는 화가 날 일이었는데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다. 아니, 좋다는 표현으론 부족했다. 설렌다는 게 맞는 말이었다. 카페로 돌아가는 길, 은정은 명함을 건넨 자신이 대담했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진호가 정말 올지 궁금했다. 다음 진료일이 왔다. 이번엔 금요일 오후였다. 은정은 평소보다 신경 써서 옷을 입었다. 베이지색 니트에 검은색 슬랙스. 거울을 보며 립스틱을 바르다가 멈췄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은정은 헛웃음을 쳤다. 하지만 립스틱은 지우지 않았다. 치과에 도착하니 간호사가 환하게 웃으며 맞았다.
이은정 환자분, 오늘은 예약 확실해요.
모두가 웃었다. 은정도 따라 웃었다. 진료는 순조로웠다. 진호는 마지막 치료를 하며 말했다.
이제 거의 다 나았어요. 오늘로 끝이에요.
벌써요?
은정의 목소리에 아쉬움이 묻어났다. 진호도 그걸 알아챈 듯 잠시 멈칫했다.
네, 잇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정기검진만 받으시면 돼요.
그렇군요.
침묵이 흘렀다. 은정은 의자에서 일어났다. 진호는 가운을 벗으며 말했다.
혹시 지금 시간 되세요?
네.
저번에 말씀드린 커피요. 지금 제가 시간이 좀 있어서요.
은정의 심장이 또 뛰기 시작했다.
네, 좋아요.
두 사람은 치과를 나왔다. 겨울 햇살이 따스했다. 나란히 걸으며 은정은 진호를 슬쩍 봤다. 긴 코트에 스카프를 두른 그의 모습이 멋있었다.
카페가 여기서 가까워요?
네, 오 분이면 돼요.
카페에 도착했다. 은정의 오후. 아담한 크기지만 아늑한 분위기의 공간이었다. 나무 테이블과 따뜻한 조명, 벽에 걸린 그림들.
직접 꾸미신 거예요?
진호가 물었다.
네, 하나하나 고르는 게 재밌었어요.
센스가 좋으시네요.
은정은 진호를 창가 자리로 안내하고 커피를 내렸다. 아메리카노 두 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를 앞에 놓고 두 사람은 마주 앉았다.
맛있어요. 커피.
진호가 한 모금 마시고 말했다.
다행이에요. 제 손맛이거든요. 치과 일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하시는구나 싶었는데 역시나 그러시네요. 원장님도요. 치료할 때 정말 세심하시잖아요.
제 직업이니까요.
아니에요. 그 이상이에요.
은정이 진지하게 말했다. 진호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사실 이 치과를 오픈한 게 일 년 전이에요. 큰 병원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다가 나와서.
그러셨구나.
나이 들어서 새로 시작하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환자 한 분 한 분이 소중해요. 그래서 더 신경 쓰게 돼요.
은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자신도 비슷했다. 육십 가까운 나이에 카페를 오픈했을 때의 두려움을 기억했다.
저도 그래요. 카페 시작할 때 정말 무서웠어요. 잘할 수 있을까? 손님이 올까?
지금은요?
지금은 행복해요. 힘들지만 제 공간이 있다는 게 좋아요.
진호가 미소 지었다.
멋지세요.
원장님도요.
두 사람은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여행 이야기, 책 이야기, 음악 이야기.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창밖이 어두워지고 있었다.
벌써 이렇게 됐네요. 저 때문에 일 못하신 거 아니에요?
진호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괜찮아요. 오늘은 아르바이트생이 있어요.
그래도 다음엔 제가 환자분 시간에 맞춰야겠어요.
환자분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이제 치료 끝났잖아요.
은정이 웃으며 말했다. 진호도 웃었다.
그럼 뭐라고 부를까요?
그냥 은정이라고 하세요.
은정씨. 그럼 저도 진호라고 불러주세요.
네, 진호 씨.
두 사람은 웃었다. 그리고 또 한참을 앉아 있었다. 그날 이후 진호는 가끔 카페에 들렀다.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엔 일주일에 두 번. 은정은 그가 오는 시간을 알게 됐다. 목요일 저녁, 토요일 오후. 어느 토요일 진호가 평소보다 일찍 왔다.
오늘 날씨 좋던데 혹시 시간 되시면 같이 산책하실래요?
은정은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짧은 고민 끝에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은정은 아르바이트생에게 카페를 부탁하고 코트를 입었다. 두 사람은 근처 공원으로 갔다. 낙엽이 쌓인 길을 천천히 걸었다. 발걸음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좋았다.
은정 씨는 결혼하셨었어요?
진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네, 했었죠. 삼십 년 전에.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어요.
아이는요?
없어요. 그게 나았던 것 같아요. 혼자 사는 게 익숙해졌어요.
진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비슷해요. 결혼했었는데 십 년 전에 이혼했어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외국에서 살아요.
외롭지 않으세요?
가끔요. 하지만 요즘은 덜 외로워요.
진호가 은정을 봤다. 은정도 그를 봤다. 두 사람의 눈빛이 마주쳤다.
저도요.
은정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벤치에 앉았다. 호수가 보이는 곳이었다. 오리들이 한가롭게 헤엄치고 있었다.
처음 치과에 왔을 때 기억나세요?
진호가 물었다.
당연히 기억하죠. 긴장돼서 손에 땀이 났었어요.
저도 긴장했어요.
네.
은정 씨 보자마자 알았어요. 이 사람 특별하다고.
은정은 얼굴이 뜨거워졌다.
무슨 소리예요? 첫 만남인데.
그래도 알았어요. 그 눈빛을. 뭔가 아픔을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은 사람의 눈빛이요.
은정은 할 말을 잃었다. 진호가 계속 말했다.
저도 그랬거든요. 이혼하고 나서 한동안 힘들었어요. 하지만 새로 시작했죠. 치과를 열고 다시 사람들을 만나고.
그래서 그렇게 따뜻하신 거군요.
은정 씨도요. 은정 씨 카페엔 뭔가 특별한 게 있어요. 따스함이요.
두 사람은 잠시 말없이 호수를 바라봤다. 바람이 불어와 낙엽을 날렸다.
진호 씨.
네?
저 사실은요.
은정이 용기를 냈다.
치과 올 때마다 설레었어요. 치료받으러 가는 게 이렇게 기다려질 줄 몰랐어요.
진호가 미소 지었다.
저도요. 은정 씨 이야기는 아침부터 긴장했어요. 잘해야지, 실수하면 안 되지, 그런 생각하면서.
정말요?
정말이에요.
진호가 은정의 손을 잡았다. 따뜻한 손이었다. 은정은 그 손을 꽉 쥐었다.
우리 천천히 가요. 서두르지 말고.
진호가 말했다.
네, 천천히요.
은정이 대답했다. 두 사람은 다시 일어나 공원을 걸었다. 이번엔 손을 잡고. 육십 가까운 나이에 찾아온 설렘. 어쩌면 젊은 시절보다 더 소중한 감정이었다. 서두르지 않아도 됐다. 조급할 필요도 없었다. 그저 함께 걷는 것만으로 충분했다. 해가 지고 공원의 가로등이 켜졌다. 은정은 진호를 봤다. 가로등 불빛 아래 그의 얼굴이 평온했다. 자신도 그런 얼굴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다.
배고프지 않으세요?
진호가 물었다.
조금요.
그럼 저녁 먹고 갈까요? 제가 알고 있는 맛집이 있어요.
좋아요.
두 사람은 공원을 나와 식당으로 향했다. 손을 맞잡은 채. 길게는 사람들이 힐끗 봤지만 신경 쓰지 않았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이 사람과 함께라는 것이었다. 식당에 앉아 메뉴를 보며 진호가 말했다.
은정 씨 고마워요.
뭐가요?
제 인생에 다시 봄이 왔어요. 은정 씨 덕분에.
은정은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저야말로요. 잇몸 치료하러 갔다가 마음까지 치료받았어요.
두 사람은 웃었다. 그리고 저녁을 주문했다. 식사하며 또 이야기를 나눴다. 앞으로의 계획, 가고 싶은 여행지, 읽고 싶은 책. 카페로 돌아갈 시간이 됐다. 진호가 은정을 카페 앞까지 바래다 줬다.
들어가세요. 늦었어요.
네, 진호 씨도 조심히 가세요.
내일 또 올게요.
네, 기다릴게요.
은정은 카페로 들어가 창문 너머로 진호를 봤다. 그는 손을 흔들며 걸어갔다. 은정도 손을 흔들었다. 그날 밤 은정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 몰랐다. 하지만 나쁘지 않았다. 아니, 좋았다. 너무 좋았다. 핸드폰이 울렸다. 진호에게서 온 문자였다.
오늘 정말 행복했어요. 내일 또 뵈어요. 잘 자요, 은정 씨.
은정은 미소 지으며 답장을 보냈다.
저도 행복했어요. 내일 봐요, 진호 씨. 좋은 꿈 꾸세요.
문자를 보내고 은정은 핸드폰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눈을 감았다. 내일이 기다려졌다. 진호를 다시 볼 내일이. 함께 커피를 마실 내일이. 손을 잡고 걸을 내일이. 은정은 잠들었다. 오랜만에 편안한 잠이었다. 꿈속에서 그녀는 웃고 있었다. 진호와 함께. 치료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었다. 두 사람의 늦은 봄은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했다.